어?
이게 뭐지?
이야.
이야.
우와. 우와. 대박.
홍삼이잖아.
그냥 홍삼이 아니에요. 품질 좋은 강원 인삼농협의 육 년근 수삼을 골라 만든 홍삼이라고요.
어? 육 년근?
육 년근 홍삼?
강원 인삼농협?
강원 인삼농협의 육 년근 수삼으로 진하게 만든 홍삼. 이제 스틱으로 즐기세요. 굿데일리 홍삼 스틱. 스틱으로 되어 있어 언제나 간편하게 하루 한 포 일 초. 먹기도 쉽고 뜯기도 쉬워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어요.
Enjoy together every day good daily. Very good.
홍삼 관계 난양 쌉제파이.
中国人也很爱红参。
명품 육 년근의 강원 홍삼이 세계에 널리 알려져 이제 세계인의 건강식품이 됐어요.
하루 일 초
한 포
굿데일리 홍삼 스틱만 있으면
충분합니다.
충분합니다.
강원 인삼농협 굿데일리 홍삼 스틱.
강원 인삼 농협.